맛의 최강자를 가리는 부산 경남 맛집들의 치열한 전쟁 맛대맛! 오늘은 각기 다른 찜기를 이용해 입맛을 사로잡은 찜 요리들의 한판 승부가 펼쳐집니다. 그럼 지금부터 레디 파이트! 첫 번째로 찾아온 곳은 부산 기장군에 위치한 한 음식점. 이곳에 사람들을 불러 모으는 기발한 찜 요리가 있다는데,
팔단 나왔습니다.
차곡차곡 쌓여있는 냄비 찜기 하나 둘 셋 넷, 이게 다 몇 개입니까?
우와.
놀라지 마세요. 무려 팔 단 해물찜입니다. 바닷가재부터 문어, 닭백숙까지 뭘 좋아할지 몰라서 다 준비했습니다. 어느새 한상 가득 푸짐한 해물찜이 차려졌는데요. 이런 상황을 두고 쌍다리가 부러지게 차렸다고 하는 거죠.
아들이 연구를 하는 바람에 이게 뭐 갑작스럽게 있잖아요. 뭐 이것저것 막 공부를 하더만 있잖아요. 한번 해보자 해가지고 그게 한 칠 년 넘었죠. 그 아들 때문에 이제 개발하게 된 거예요.
사람들이 많이 좋아하던가요?
네, 완전 뭐 인기 폭발했죠.
해물 요리의 가장 중요한 재료는 뭐니 뭐니 해도 신선한 해산물이죠. 가게 중앙을 가로지르는 거대한 수족관을 통해 살아있는 해산물들을 두 눈으로 직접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십여 년이 넘는 세월 동안 경매에 맞춰 사장님이 직접 선별해 가져온 해산물만을 사용한다는데, 준비는 끝났다. 일 층부터 차곡차곡 쌓아봅니다. 그런데 맛있는 순서대로 놓는 줄 알았던 팔 단 해물찜에도 쌓는 순서가 정해져 있다는데요.
따로 간을 안 하기 때문에 위에서부터 조개 육수가 흘러내려서 밑에 삼계탕까지 간이 되기 때문에 그 순서에 따라서 올리고 또 해물마다 익는 속도가 다르고 하기 때문에 그 순서를 맞춰서 시간을 재가면서 저희가 익히고 있습니다.
아, 이게 무게가 많이 나가서 저울이 지금 오버가 돼서 그래요.
이렇게 완성된 해물찜은 그 무게만 해도 십일 킬로그램가 넘는데, 역대급 비주얼을 자랑하는 팔 단 해물찜. 맛있는 거 옆에 맛있는 거, 그 옆에 또 맛있는 거, 마음까지 풍요로워집니다. 냄비에 수증기 가득 머금고 척척히 쪄낸 해물찜은 보는 재미와 먹는 재미까지 두 마리 토끼를 모두 잡았는데요.
제일 못생긴
아, 처음에 팔 단 나오는데 깜짝 놀랐고 양도 많고 싱싱하고 맛있습니다.
이 같은 경우는 찜을 계속 찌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식감을 유지하면서도 너무 맛있었던 것 같고요. 하고 이제 여러 단으로 나오다 보니까 매 단이 없어질 때마다 또 새로운 것도 먹을 수가 있었고 그 가족끼리 좀 이렇게 우리가 풍요롭게 먹는 게 너무 좋았던 것 같습니다.
고소한 것도 나왔다가 또 매콤한 것도 양념이 나오고 마지막에는 얼큰한 국물로 속도 풀 수 있고 든든하게 채울 수 있어서 너무 좋았어요. 너무 맛있어요.
냄비 찜기에 대적할 다음 주인공을 찾아온 곳은 피톤치드 가득한 편백나무 숲인데요. 그런데 숲에 있어야 할 편백나무가 도심의 한 음식점에 나타났다는 제보를 받고 출동했습니다.
오. 아이고야. 야, 친구 먼저 줄게.
향긋한 나무향이 나는 네모난 상자 안에는 산의 진미가 가득한데요.
아, 진짜 싱싱해 보이네요. 예, 바다 냄새 난다, 맞죠?
음, 건강해지는 느낌이야, 완전.
이게 편백나무 틀찜입니다. 그 편백나무 틀 안에 각종 해산물, 해산물과 그리고 고기, 육고기와 야채를 한 번에 쪄서 이렇게 드시는 음식입니다. 보통 스테인리스나 다른 틀보다는 저희들이 여러 가지 실험을 해봤을 때 편백나무 틀찜이 제일 좋았고, 또 피톤치드라든지 보통 우리 일반 사람들한테 어, 건강에 더 좋아서 쓰게 된 경우입니다.
편백나무에는 천연 향균 물질인 피톤치드가 함유되어 있는데요. 물이 닿으면 고유의 편백향이 펴지며 음식의 잡냄새도 잡아줍니다. 편백나무로 만든 건강 찜요리, 그 맛은요?
맛있어요. 이게 굉장히 담백하고, 그러니까 우리가 횟집 가면 회, 고깃집 가면 고기 이러는데 여기서는 산의 진미를 한 번에 다 할 수 있으니까 너무 좋고, 이 맛이 굉장히 풍미가 강해요. 자연의 그대로를 쪄서 하니까 맛이 와 닿아요.
편백나무니까 향도 굉장히 진하고 맛있는 것 같아요. 편백 향이 그 고기하고 채소에 배어 있어서 훨씬 먹기가 부드럽고 어, 좀 그 풍미가 훨씬 남 다른 것 같아요.
아니, 고기를 먹어보니까 편백 그 향하고 같이 곁들여서 먹으니까 실질적으로 우리가 구워 먹는 고기보다도 편백 쪄가 이래 먹는 게 엄청난 향도 있고 맛이 담백하게 맛이 너무나 좋았어요.
굽고 삶는 시대는 갔다. 지금은 찜요리 시대. 편백나무 찜통 아래로 기름기가 쫙 빠져 담백한 재료 본연의 맛을 느낄 수 있는데요. 당일 공수해온 신선한 채소와 해산물, 고기 등등 종류별로 즐길 수 있습니다. 그런데 편백찜에 들어가는 고기의 두께가 상당히 얇아 보이는데
아, 어차피 고기 같은 경우에는 전기로 찌는 음식이기 때문에 어, 두꺼우면 시간도 오래 걸릴 뿐더러 또 식감도 그 고기가 좀 질겨져서 식감도 좀 좋지가 않습니다. 저희들이 여러 가지 실험도 해보고 해서 가장 그 식감이 가장 좋은 그 두께로 예, 잘라서 어, 드리고 있습니다.
와, 맛있겠다.
야, 이게
와. 오, 당신 말하는 거 굉장하네.
저희가 찌는 이십 분에서 삼십 분 걸리시고 바로 다 쪄지면 바로 손질해 드리겠습니다.
네.
기다리는 자에게 복이 있나니 이십 분간 전이면 맛도 건강도 모두 잡은 편백찜이 완성되는데요. 그냥 먹어도 맛있지만 소스에 따라서도 다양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 일본식 간장 소스부터 유자 폰즈 소스, 참깨 소스까지 준비된 소스만 다섯 가지인데요. 편백나무의 향이 어우러져 남다른 풍미를 자랑하는 편백찜. 이 비주얼을 보고 어떻게 그냥 지나칠 수 있겠습니까?
이게 하나하나만 먹으면 이 맛이 안 날 텐데 이 조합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고기랑 해산물이랑 그다음에 야채랑 같이 먹으니까 특히 소스 조화가 너무 좋습니다. 매콤하고 달콤하면서. 네.
제일 좋은 게 뭐냐면 소스의 맛이 하나하나 틀리면서도 다른 집과 차별된 있는 너무너무 좋아요.
향긋한 나무향을 품은 편백찜이냐, 골라먹는 재미가 있는 팔단 해물찜이냐, 시청자 여러분은 어떤 맛을 선택하시겠습니까?